안녕하세요. 산림백서 연구분석원 김호영입니다. 일반적으로 화학물질이 신체에 쌓인 양을 뜻하는데요. 생활제품이나 의약제품 등이 그 신체에 쌓인 현상을 바디버든이라고 해요. 여러 방송에 소개되었다시피 바디버든은 화학물질이 신체에 쌓이는 양입니다. 이러한 현상들이 계속될 경우에는 이제 원인을 알 수 없는 피부 질환이나 그 암 유발 등으로 연결될 수 있어요. 음, 일반적으로 바디버든을 줄이기 위한 방법으로는 첫째, 화학 제품이 적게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거나 자극이 적은 제품을 사용하는 방법. 두 번째, 꼭 필요한 양만큼의 화학물질을 사용하여 사용량을 줄이는 방법. 셋째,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서 몸에 좋지 않은 물질들을 배출하는 방법. 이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생활환경을 개선하여 바디버든을 줄일 수 있어요. 자극을 줄이고 꼭 필요한 원료만 사용하여 만든 산림백서 제품이기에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와 사랑을 받고 있죠.